어, 뭐야?
뭐야? 어, 깜짝이야.
이뚜? 아, 우리 집.
어차피 우리 공격 못해.
아, 우리 집 털려고. 아, 핀번 안 걸려있잖아. 걸렸네? 어, 뭐야, 뭐 줬어.
뭐.
아르젠 줬다, 아르젠. 이건 뭐야? 우와, 얘 총 뭐야?
우와!
어, 잠깐만, 얘가 taming 하는데?
아니야, 내가 하고 있어.
조련가능자 이뚜로 뜨는데?
어. 이거 280짜리 지가 먹으려고?
저새끼 taming 했네.
와, 419인데.
안 열어주면 되죠.
받았다.
뭐야? 아, 오. 얘는 뭐야? 어, 얘 뭐야? 얘 와이번이야, 씨.
뭐가?
얘는 또 왜?
어휴, 뭐야.
씨. 얘는 또 왜 와이번이야?
내가 고마워.
그거 알아?
뭐.
진짜 센 애들은, 그니까 뭐 그런 거 있어. 신경도 안 쓴단 말이야, 우리들은.
그지.
그래서 퍼준단 말이야.
어.
쟤네들은 왠지 진짜 센 거 같아. 약간 애매한 애들 있잖아. 중간층 애들은 견제를 해서 죽이는데, 진짜 센 애들은 자기 안 털릴 거 알고 지원해준단 말이야. 해도 어차피 안 될 거 아니까.
그렇군.
하지만 우린 달라.
우린 강한 놈들.
<laughs> 당연하지.
어, 뭐야. 어, 와이번이다!
어?
와이번.
어? 와이번 나온 거야?
어. 형 사봐. 안 되나?
타보라고? 와, 미쳤다, 미쳤어.
어, 뭐야, 이거.
뭐가?
뒤에 사람.
어디?
새끼, 또 왔지?
아, 아까 우리한테 준 거야.
어. 어, 뭐야. 아, 터렛 있네?
어, 거기 털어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했잖아. 이건 뭘 들은 거니? 너무 멀리서 잡잖아, 이 바보야.
<laughs>
어, 아르덴.
죽여버릴까?
램 몇이냐? 오, 나 존나 세. 위로, 위로, 나랑 같이 싸워.
우와, 300 들어가? 피떡이다. 우와.
어, 260짜리였는데. 조금만 더 안쪽으로. 됐어. 빠져.
어, 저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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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나와, 바꿔요, 바꿔요.
나 못 움직여, 못 움직인대.
기다려봐. 호잇!
안 돼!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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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, 물가 조심해. 형 어딨어? <laughs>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집으로 갔다 나, 집으로 갔다 나, 집으로 갔다 나, 집으로 갈게.
형 뒤에 하나 쫓아간다. 쫓아가잖아, 뒤에.
세라가 더 세.
죽었어, 죽었어.
어, 죽여도 된대. 자꾸 죽여.
실버 박스 얻었다.
오케이, 까봐.
아?
제발. 제발 좋은 거 나와주세요.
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.
제발 아이스 와이번. 아! 오, 괜찮아.
아!
다이오돈. 괜찮아, 괜찮아. 힐러 하나 필요했어. 근데, <gasps> 아니구나, 씨.
오케이. 어? 우월 장총. 우월 장총.
오, 좋아. 6월 정초.
설계도, 설계도.
좋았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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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가서 그리핀 좀 해볼게.
지금?
어. 아닌가? 지금, 일단은 발전부터 할까? 오케이. 그러면은, 아, 뭘 더 만들어야 되냐?
일단, 지금 그것도 그런데,
화로를 더 만들까?
오, 잠깐만, 이거 뭐야. 데미지 들어가네?
뭐가?
이거.
우리는 들어가겠지, 우리 게임. 멍청아.
그러면 나는 화장실을 먼저 갔다 오겠어. 좋았어.
야, 이 개새끼야? 얼마?
자, 골드박스 개봉하러 가고 있습니다.
어디 계시죠?
가고 있습니다. 아, 원하시는 거 한번 말씀해 보세요.
빨리 와야, 뭐라고요?
원하는 거 말씀 한번 해보세요.
뭐, 와이번이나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어허, 와이번이라.
아니면은,
그리핀. 그리핀 and 와이번.
그리핀도!
이렇게. 자, 칩니다. 쳤습니다. 그리핀? 와이번?
어디야?
어떤 걸 원하십니까?
그리핀도.
그리핀도 원합니까?
야, 그리핀도.
원합니까?
야, we gotta deal with yourself.
나와라, 그리핀도르! 아, 씨.
아! 아, 달팽이 뭐야?
어?
아, 카르노. 아,
<laughs> 안 돼.
아, 귀여워. 핑핑이다, 핑핑이.
안 돼.
핑핑이다. 핑핑이다.